타팀은 꽤 버티는 걸 명성이 있을만해.
우리를 상대로 이 정도나 버티하니 인정! 하지만 거기까지야. 너의 명성은 여기서 끝이라고.
입만 산 놈들 모조리 발라버렸어.
레이저 발사.
이건 뭐 최약체잖아.
이기고나 짓거려.
얍삽한 놈아, 그따위 레이저에 당할 애는 아니야.
뭐? 최약체!
이 쪼무레기가 대체 뭐란 거야? 양쪽에서 비겁하게 이것들이.
이거 비겁한 게 아니지? 토일렛들 뭐하고 있어? 공격해! 알았어. 우리도 힘을 보탤게.
레이저 증폭시키자.
오케이! Yes sir! 레이저 강화 시스템 발동.
헉, 왜 갑자기 파워가 강해진 거지?
이게 바로 우리 팀의 시크릿 파워라고.
스크린 분리 공격! 내가 또 당할 줄 알았지?
덤비지도 못하는 게 조물기는 저리 꺼져! 아, 내 눈은 죽고 싶냐?
이 자식 어딜 쳐! 액정에 스크래치 한 줄이라도 나면 죽게 되는 건 너라고! 당신은 최면에 빠져들어 좋아요를 클릭합니다. 저 에그는 뭐지? 아, 맞다! 보호막 착용해야지!
이런 선글라스가 파손됐잖아.
난 켜야겠어.
내가 처리하지.
갑자기 왜 쎄?
역시 힘을 합쳐 증폭시킨 보람이 있군. 죽어라. 그 잘나가던 타티맨도 별거 아니잖아. 진짜 껌이네. 뭐야? 이거 무슨 소리야?
짜잔! 이제 큰일 났지롱!